나 배기훈, 서른둘의 나이로 국장 수익률 사백팔십 퍼센트. 그것도 어정쩡한 종목이 아닌 개미의 지옥, 유상증자의 굴레, 두산중공업. 하지만 나의 작은 실수, 작은 오점 하나가 내 평판을 모조리 씹어먹어버렸지. 엠로, 엠로, 엠로! 이 치욕을 만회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찾아왔다. 이천이십육 년 두산에너빌리티를 뛰어넘을 나의 top pick을 공개한다. 그것은 바로
Yes, Togo's the fourth album. No mine, no song.
에이아이 발전으로 인해 우리의 근무 시간은 단축될 것이고 결국 주 사 일제는 올 수밖에 없는 미래야. 근로시간이 줄어들면 여행객들은 늘어날 것이고 곧바로 항공사의 영업이익도 증가하겠지. 그렇다면 대한민국 압도적인 일 등 항공사, 저유가 수혜주, 독점 항공산업, 이 세 가지의 거대한 흐름이 동시에 맞물리는 기업 대한항공의 비상을 꿈꿔보겠다. 가자, 코리아 에어.